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실 때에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가? 우리가 그 은혜를 나눌 때에 저 여러분들에게 통치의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그분으로 인하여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은 그의 섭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힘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이 어려움들이 끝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이끌어 가십니까? 바로 성령으로 세상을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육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 바퀴의 모양과 그 구조는 황옥같이 보이는데 그 넷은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모양과 구조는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아멘. 그러니 이 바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요, 바퀴는 힘이 가해지지 아니하면 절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퀴 스스로는 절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퀴, 바퀴를 옛날에는 말에 매어 말이 달릴 때에 바퀴가 움직이게 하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바퀴 안에 생물의 영이 있었다. 그리고 그 생물의 영이 움직일 때 바퀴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생물의 영이 무엇입니까? 많은 학자들은 이 생물의 영이라고 표현되어져 있는 이 말씀을 생명의 영으로 해석합니다. 여러분, 그 생명의 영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령이라는 거예요. 성령이 동력이 되어서 우리로 움직이게 하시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우리를 움직인, 세상을 움직이는 힘의 동력은 성령이에요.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 있는 동력은 성령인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생명이, 생명이 일어나는 것은 오직 성령의 역사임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펼쳐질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들을 은혜로 바꾸어 주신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은혜의 역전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에스겔은 포로로 잡혀갔음에도 불구하고 자유가 없는, 자신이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열악함 속에서도 하늘문이 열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섭리와 은혜를 깨닫게 되어지고 그 성령의 동력을 통하여서 살아가게 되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통해서 어려움을 이겨나가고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